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여야 주요 정당의 울산시장 후보 등록이 끝났습니다. 여당이 될 국민의힘은 일곱 명, 민주당은 두 명이 후보로 나섰는데요. 시장 예비 후보들의 주요 공약들을 살펴봤습니다. 공웅조 기자입니다.
서울에서 열린 국민의힘 울산시장 공천 면접평가에 참석한 예비 후보들 세 조로 나눠 후보당 약 칠 분 동안 본선 경쟁력과 도덕성 등을 따져 묻는 압박 면접이 이루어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면접 결과를 토대로 오는 십삼 일 예비 후보 일곱 명 중 세 명을 뽑아 이십 일부터 이틀간 경선을 실시한 뒤 이십이 일 최종 후보를 발표합니다. 이름 가나다 순서에 따라 국민의힘 시장 예비 후보들 어떤 공약을 내놨는지 살펴봤습니다. 김두겸 예비 후보는 울산의 그린벨트 해제율 향상과 공영 골프장과 전용 족구장 등 체육시설 확충을 공약했습니다. 박대동 예비 후보는 국제석유거래소를 유치해 일자리를 만들고 경주 등 인근 도시 통합으로 인구 백오십만의 광역도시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박맹우 예비후보는 기업 유치, 투자 확대 등을 결정하는 울산 경제혁신회의 설치와 첨단 소재, 이차 전지 산업에 대한 지원을, 서범수 예비후보는 울산 전체를 게임 공간으로 만들어 관광객을 유치하고 청년 세대에게 반값 주택을 공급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이채익 예비후보는 국립산업기술박물관을 건립하고 대한광복회 총사령 고헌 박상진 의사의 승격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갑윤 예비후보는 삼산로에 복합문화 쇼핑몰을 유치하고 전국 최저 수준인 저상버스 운행률을 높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허은욱 예비후보는 태화강변 도로를 지하화한 뒤 녹지를 만들고 부울경 특별연합, 즉 메가시티를 중단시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정권교체에 성공한 국민의힘은 대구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일곱 명의 후보가 나온 반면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두 명에 그쳤습니다. 현직인 송철호 울산시장은 오는 이십육 일 예비후보로 등록할 예정이며 장윤호 예비후보는 온종일 돌봄 서비스 확대와 다가구 주택 밀집 지역에 마을관리사무소를 설치해 돌봄 품앗이, 공구 대여, 무인택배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민주당의 경우 시장 후보를 경선 없이 단수 공천하거나 오는 이십오 일 전후 경선을 실시해 삼십 일 이전에 후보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공조입니다.